어, 아니요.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뭐야, 상대가 리버가 갇혀 있으니까 어, 어차피 히드라 점사할 게 뻔해서 그냥 같이 때리는 거예요. 원래는 도망가는 게 맞고, 지-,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리버가 갇혔잖아? 안전전이 셔틀 리버가. 어, 원래 뭐야 이거. 어, 그래서 그냥 점사한 거예요. 히드라랑 같이. 자, 일단은 저희 팀 테란이 나와가지고 조금 안 좋긴 하네요. 일곱 시는 초저구. 자, 마린은 열두 시 벙커 가서 지어보세요. 같이 두 분. 여기 벙커 막 링이랑. 어, 내가 일곱 시 링 쉽게 못 나오게 해줄게. 어. 연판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저희 팀한테 상대 테란을 좀 막아달라 하고 제가 상대 저그 견제하면서 어, 링을 좀 묶어 놓을게요. 질럿이랑 이따가 질럿이랑 프로브로. 아, 농봉이네. 아, 저 씨. 아, 저 농봉 하려고 테란 골랐구나. 어쩐지 열두 시가 승률이 너무 좋더라고. 한 구십 퍼센트 되더라고. 아, 농봉 하려고 저랬네. 성큰 지을 수 있나 혹시? 아, 저건 농봉 막기 힘들 텐데. 와, 이거 뭐야. 해처리 위에 때리는데 이거? 미친놈인데 완전? <laughs> 우와, 이거 도라이 아니야. 와. 아. 어, 나도 위험한데 이거? 승률 안 좋아가지고. 막아보자 일단. 좋아요. 일단 방어만 해내면은 뭐 그리 나쁘진 않아 게임이. 많이 불리하긴 한데. 와, 열두 시 핵유전에. 아니, 야, 일꾼이 날라와 왜? 뭐야 이거? 와, 이거 아니, 씨, 씨벌. 아, 됐다. 와, 얘네 핵용자들이네. 팀인가 보다. 아, 게임이 져있네, 이러면. 일꾼도 하나도 안 죽어서 별로 안 바꿀 것 같은데, 다시. 오버 돌리고 난리 났다. 아, 진짜 개패고 싶네, 이 자식들. <laughs> 아, 진짜, 씨, 너무하네, 어? 자, 모아보자. 아, 불리하긴 한데 어쩔 수 없어. 어? 일단 모으는 수밖에, 일단은. 자, 모아봐. 많이 안 깨고. 자, 마린, 합체, 링. 와, 이 자식 뭐야, 이거 또 쓴다. 와, 이 자식 또 쓰네. 계속 쓰는데, 이거? 아, 그만해, 이 자식아! 이씨, 선 넘어, 진짜, 어? 아, 와, 이 자식 뭐야, 대체. 야, 핵을 어떻게 이렇게 쓰는 거야, 대체? 와, 이 핵, 도라이, 도라이 완전. 컨! 어택만 해봐, 어택만. 컨 하지마, 어택당, 어택당, 어택당. 못 막아. 아니, 왜 컨해? 컨하지 마! 어택당해. 오케이, 컨 안 하는 게 좋아, 좋아, 지금은. 좋아. 아직 모른다. 더러운 자식들. 좋아. 마린 다시 모아요. 아까 얘가 뭐래더라? 천천히 뭐 해준다 하던데. 강 X를 한다고? 해봐, 한번.
부대정 해봐, 최대한. 부대정 해야 돼, 형. 너무 따로 논다. 부대정 너무 안 돼 있다. 어. 뭐 잡아주고. 뒤에 메딕 조심하시고요. 자, 마린 어택당 해, 해주세요. 그냥. 그리고 어택당만 해봐. 펀하지 말고. 펀하면 손해 같거든, 일단. 자, hold. 자, hold, hold. 자, 팝에 hold. 오케이, 거기 hold. 네. 자, 일곱 시 벌레 잘 가고. 아니야, 네가 병신이야. <laughs> 아, 괜히 야부리 털다가 혼나고 나갔죠. 자, 어쨌건 이제 근데 열두 시도 만만치 않은 쌉새끼거든요. 자, 열두 시도 마무리하러 갑시다. 자, 몰래 멀티 준비하고요. 설마 탈 있나? 아니지, 히드라지. 좋아요. 맘에 셋이 보고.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은 열두 시가 제일 나쁜 놈이거든요, 이거? 어. 일곱 시도 나쁜 새끼이긴 한데 열두 시가 제일 나쁜 놈이야, 이 새끼가. 어? 야, 일꾼이 뭐 얘는 뭐 날라다니냐, 가스를 띄워가지고. 야, 근데 소름 돋긴 하다. 어? 일꾼이 강을 지나다니네. 어? 플라워 에스씨비 날라다니는 에스씨비구나. 이놈 조심해야 됩니다. 어, 나는 아까 뭐 십오 승 일 패인가 십오 승 이 패인가 그러길래 어, 좀 하네 하고서 생각을 했는데 버그를 저렇게 쓰냐?
<laughs> 어, 볼게요. 잠시. 그러니까 이게 일꾼이 좀 말이 안 됐던 게 나도 놀랐어. 난 포토가 지어져 있는데 포토를 뚫고 오더라고, 일꾼이. 자, 이거 완전히 미친놈이거든요, 진짜로. 자, 와, 서프를 안 짓네. 와, 일꾼이, 자. <laughs> 어, 아니, 이거 맞아, 이거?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어? 아, 겁나 웃기네, 이거. 뭐야, 이거? 자, 여기서 일꾼이 여기서 뭉쳐가지고, 어, 자, <laughs> 강가로 날라오거든요. 날라, 심지어 날라와가지고 컨트롤로 잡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 날라가기 기능 한 번 더 쓴단 말이지. 드론 잡다가 이제 링이 나오니까, 그러니까 링 나오기 전까지 그냥 때려. 근데 링이 나올 때쯤에 컨트롤로 다시 핵 써가지고 해처리도 올라가죠. 자, 이러면 이제 <laughs> 자, 이러면 또 해처리 또 올라간단 말이지. 올라가서 링이 못 때리게 만들어. 그 다음에 또 이걸 죽인단 말이야. 자, 거의 뭐 도라이예요. 자, 이제 이러고 나서 이제 일꾼이 또 도망가죠? 자, 도망갑니다. 자, 최단 경로로 해서 집으로 <laughs> 돌아가요. 어, 최단 경로로. 자, 이 와중에 일곱 시는 지가 이긴 줄 알고 입 털다가, 어, 또가 맞았죠. 근데 아홉 시 벙커 잘 지어져 있어가지고 아홉 시는 피해 없이 잘 막았고요. 자, 이러고 또 다시 모아, 와, 이것도 잡고 오네, 이걸로. 이러고 또 모아가지고, 이러면 이번엔 또 저한테 옵니다. 일꾼 또 아홉 마리. 어이가 없더라고. 아, 분명히 센터에 질럿이 있는데 일꾼이 어떻게 왔나 했더니 날라온 거였구나. 또. 어, 나업정님 맘에 또 사 배럭 잘 눌렸고요. 자, 이러고 또 집에 들어가죠. 근데 열, 이제부터는 힘이 없죠, 열두 시는. 우리가 칠만 죽이면은, 어, 열두 시는 가난하니까. 어. 자, 이제 이러면서 일곱 시를 잘 밀었지. 칠만 죽이면 사실 내가 일 대이로 해도 이제 셋이랑 열두 시는 이기는 사이즈긴 했네. 허닥이라. 아, 이렇게 끝났네. 와, 근데 나 저거는 처음 본데, 나도. 저게, 나는 뭐, 일꾼 버그는 많이 봤는데, 저런 식으로 강가를 날아다니면서 쓰는 사람은 처음 봤네. 아, 우리 처맞을 시간님 어서오세요. 어, 근데 저거는 좀 문제가 있긴 하다. 어?